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모든 매물을 정확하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사천 행복한 부동산 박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진주 도심인근 가까운 곳에 쉼터하기 좋은 힐링 토지 매물입니다. 이곳은 진주시 뿌리산단 부근으로 진주시 정촌면 소곡리입니다. 오늘도 매물 영상 소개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머지않은 곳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로 들어가는 이 길도 도로입니다. 오늘 매물은 약 십 분 이내로 진주시와 사천시로 이동할 수 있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매물이며 주변 환경도 혐오시설 없이 깨끗한 지역입니다. 매물 현장입니다. 진입하는 출입구도 넓게 만들어져 있어서 차량 진입도 문제가 없을 듯 하고요. 도로나 주변 토지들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 있어서 사용감 또한 좋을 듯 합니다. 오늘 매물은 총 두 필지이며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오백사십팔 제곱미터 백육십육 평이며 용도지역은 보전녹지 지역입니다. 토지 내에는 전기가 인입되어 있으며 가설 컨테이너와 홍가시 정원수가 심겨져 있습니다. 바로 옆과 뒤편에는 푸른 소나무들이 한층 운치를 더해주고 있는 곳으로 남양 토지인지라 하루 종일 햇살은 아주 좋습니다. 예쁘게 잘 자란 홍가시 조경수들이 제법 있는데요. 이 홍가시 조경수를 이용하여 이 토지를 가장자리를 예쁘게 꾸며 보신다면 이 또한 플러스 요인이 되겠고요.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둘러보는데 오늘 매물은 주변 토지들보다는 약간 높여져 있는 토지인지라 물빠짐이 좋아서 관리하기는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진주시 정촌면 감봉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보전녹지지역입니다. 면적은 오백사십팔 제곱미터 백육십육 평으로 전기 컨테이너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으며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도심 인근의 힐링 공간으로 쉼터하기 좋은 토지 매물 영상이었습니다. 이 길은 오늘 매물 뒤편 소나무 오솔길입니다. 텃밭 가꾸시다가 솔바람 향기 맡으며 산책하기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 소나무 오솔길도 거닐어 볼 수 있는 진주시 정촌면 소곡리에 있는 햇살 가득한 남양 토지 매물 영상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사천 행복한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